동화를 보느라 작은 스마트폰을 놓지 못하는 준성 어린이. 어른한테도 안 좋은 스마트폰을 아이가 이렇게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준톤이 눈 아야했어요? 전 국민의 필수품이라 할 정도인데요. 그런데 이 스마트폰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사실.
그런 빛이 또 방출될 수가 있는데요. 장시간 동안 많이 노출됐을 경우에는 각막 혼탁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눈 속에 백내장이 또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 눈 속의 망막신경에서는 황반 변성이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 옆에 두께가 조금 일반 필름보다 더 두껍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먼지만 제거해도 간단하게 붙였다 떼었다가 가능하다는데요. 게다가 물에 씻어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블루 라이트와 가까운 빛을 내는 LED 손전등을 이용해서 일반 필름과 아이디어 필름이 어떻게 다른지 중국 지폐 100위안을 가지고 실험해보았습니다. 똑같이 불을 비추었을 때 반사되어 나타나는 감광층. 여러분들과 달리 정전기를 방지하는 기능까지 탑재. 게다가 이 정도의 큰 충격에도 끄떡없으니 안심하고 사용해도 되겠는데요.